하하 영어 유튜브 채널에 입장하여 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어, 선생님이 가져온 지문 간단하게 정지화면 클릭해 주세요. Ideas that are original but not useful are irrelevant, and ideas that are useful but not original are unremarkable. 자, 여러분들 여기서 주어는 어디까지? 여기 ideas that, 이 that의 기능은 바로 뭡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죠. Original은 독창적이지만 useful, 유용하지는 않아요. 이것은 irrelevant, 부적절합니다. And ideas that are useful but not original, 여기까지가 주어죠. 아이디어인데 useful, 아주 유용해요. 그러나 original, 독창적이지는 않습니다. 이 경우에는 unremarkable, 바로 unremarkable하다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remarkable은 무슨 뜻이죠? 음, 두드러진, 괄목할 만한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unremarkable은 무슨 뜻일까요? 특별히 두드러지지 않은, 괄목할 만한 것이 아닌 일반적인, 평범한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이디어의 독창성이 중요할까? 아이디어의 유용성이 중요할까? 순간 이 두 개에서 어느 정도 고민을 해주시는 그런 음, 센스가 있으면 문장이 수월하게 읽힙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에 더 주안점을 두고 싶으세요? 어, 선생님은 최근 오늘 뉴스에서 보도된 딥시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원래 챗 지피티가 오리지널인데 이 딥시크는 어, 오리지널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훨씬 더 무료이고 그리고 훨씬 더 성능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챗 지피티의 그래픽 카드를 어, 개발한 엔비디아 회사가 팔백 조의 손실을 봤다고 예, 뉴스에 보도가 되었더라고요. 결국은 어, 우리가 어떤 오리지널한 것도 중요한데 그것을 개발해서 더 유용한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 이것이 예, 우리 국, 국가의 존립에 큰 중요성을 차지할 것만 같습니다. 보세요. 여기 in fact. In fact는 한 번 더 강조해 주는 표현이에요. The ability to generate creative ideas is essentially useless if these ideas subsequently die a silent death. 자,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generate가 생산하다요. 자, 생산하는 능력은 본질적으로 useless, 아무 의미 없습니다. 창의성 아무 의미 없어요. 그 아이디어가 그 후에 조용한 죽음을 죽어버린다면 창의성이 있어도 그 창의성을 개발해서 유용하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능력, 어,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개발한 딥시크로 인해서 전 세계 증시가 출렁이고 있고 어, 팔백 조가 증발하기도 하고 지금 전 세계가 화들짝 놀라는 그런 사건이 있어서 이 지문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